범죄와 관련된 형사사건은 형사소송이라는 절차를 통해 해결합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어떤 행위의 범죄 여부를 판단하고 그에 대한 처벌을 결정하는 형사 절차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또한 형사 절차에서 피의자나 피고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어떤 방안들이 마련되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판장에 들어가면 판사는 어떤 일을 할까요? 판사의 역할, 검사의 역할, 변호사의 역할에 대해 함께 화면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철수 씨와 영희 씨는 가족 기념일을 맞이하여 외식을 하던 중 옆자리에서 식사를 하던 민식 씨와 시비가 붙었습니다. 말다툼 끝에 민식 씨가 철수 씨를 밀쳤고 철수 씨는 팔에 멍이 들었습니다. 이 경우 민식 씨에게는 폭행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식 씨는 어떤 절차를 거쳐 어떻게 처벌받게 되는 것일까요? 범죄가 발생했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면 국가기관은 수사에 들어갑니다. 이때 잘못을 저지른 것으로 의심을 받아 수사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피의자 또는 용의자라고 부릅니다. 경찰에서는 피의자인 민식 씨와 피해자인 철수 씨, 목격자 등을 조사하고 조사 결과 민식 씨의 죄가 인정되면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합니다. 검찰에서는 수사 기록 등을 살펴본 후 법원에 재판을 요청할지를 판단합니다. 법원에 재판을 요청하는 것을 기소라고 부르며 피의자가 기소된 이후에는 피고인이라고 불립니다.
검찰이 기소를 하면 형사재판이 진행됩니다. 형사재판은 각종 범죄가 발생한 경우 피고인이 죄가 있는지, 죄가 있다면 어떠한 처벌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재판을 말합니다. 판사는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추정되는 피고인의 입장과 피고인에게 적절한 형벌을 내릴 것을 주장하는 검찰의 입장을 모두 듣고 피고인의 유무죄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유죄인 경우 양형 수준을 결정하게 됩니다. 재판을 통해 유죄 판결이 확정되면 형을 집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징역이나 금고와 같은 자유형에 해당하는 처벌을 받은 피고인은 교도소에 갇히게 되고 벌금이나 과료와 같은 재산형에 해당하는 처벌을 받은 피고인은 일정 기간 내에 국가기관에 돈을 내야 합니다. 법률 홈닥터란 변호사 자격을 갖춘 법률 홈닥터가 각 지역의 기관에 상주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변호사를 찾기 어려웠던 취약계층과 소외 지역의 주민들에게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한다. 이천십칠 년 기준 전국 육십여 개 기관에서 법률 상담 및 정보 제공, 법 교육, 소송 방법 및 절차 안내, 법률 구조기관 연결, 간단한 법률 문서 작성 등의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 평일 열 시부터 십칠 시까지 각 시도의 구청이나 시청 민원실, 사회복지협의회에 전화하여 법률 홈닥터와의 상담을 요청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대한민국의 법에서는 형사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국가 권력에 의해 피의자나 피고인의 인권이 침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여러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형사 절차에 적용을 받을 때에는 정당한 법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체포나 구속, 압수, 수색 등을 할 때에는 판사의 영장을 받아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진행해야 하고, 처벌을 받을 때에도 법에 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약 체포나 구속을 당한 것에 대해 부당하다고 생각되면 법원에 다시 심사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데, 심사 결과 부당하다고 판단되면 석방됩니다. 피고인의 유죄를 밝히기 위해 고문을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고문을 통해 거짓 자백을 하게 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고문이나 협박, 폭행과 같은 방법으로 자백을 한 경우에 그 자백은 증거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또한 형사 절차에서 피의자나 피고인에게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됩니다. 검사가 피고인이 유죄임을 확실하게 밝혀내지 못했을 때에는 무죄를 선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신은 열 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죄인을 만들지 말라라는 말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한편 모든 국민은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하게 되는 경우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를 갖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변호인을 구할 수 없는 경우에는 국선 변호사 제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피고인을 위하여 법원이 국가의 비용으로 변호인을 선정해주는 제도입니다. 다문화 구성원을 위한 법률 서비스, 법제처의 다국어 생활법령. 법제처에서는 외국인들도 법과 관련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여러 나라 언어로 생활법령 정보를 제공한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타이어, 인도네시아어, 아랍어, 우즈벡어, 몽골어, 방글라데시어 등의 언어로 아동교육, 소비자 보호, 외국인 근로, 주택임대차 등 다양한 법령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대한변호사협회 인권재단의 이주 외국인 법률지원센터. 대한변호사협회 인권재단에서는 이주 노동자, 결혼 이민자 가족, 난민 등 이주 외국인을 위한 온라인 무료 법률 상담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
영어, 일본어, 타이어, 러시아어, 우즈벡어, 몽골어, 필리핀어, 중국어, 캄보디아어, 베트남어 등의 언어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법적 문제에 대해 직접 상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법률 상담 사례집을 통해 관련 궁금증을 해결할 수도 있다. 일. 형사 절차. 범죄 발생, 인지, 고소, 고발, 수사 개시, 검찰 송치, 기소, 형사 재판, 판결, 형의 집행. 이. 인권의 보호, 적법 절차의 원칙, 영장주의, 체포나 구속이 적절한지를 심사, 고문의 금지, 무죄 추정의 원칙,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 보기의 단어들을 형사 절차의 진행 순서에 따라 나열하시오. 보기, 범죄 발생, 재판, 기소, 판결, 수사. 다음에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피의자나 피고인에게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엇으로 추정된다. 이번 차시에서는 어떤 행위의 범죄 여부를 판단하고 그에 대한 처벌을 결정하는 형사 절차와 그 과정에서 피의자나 피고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방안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으로 한국사회이해 심화 과정을 모두 배워보았는데요. 한국 사회에 대해 이전보다 더 친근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수록 한국에서의 생활이 더욱 즐거워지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